이병민 의사소통 그 3과 의사소통 112페이지입니다. 계획 묻고 대답하기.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어떤 계획이 있니? 자, 이 any라고 하는 것은 부정문, 의문문, 그리고 조건문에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정, 의문, 조건문. 그래서 이제 의문문에 any 어떤 플랜이니 이렇게 말했겠죠. 조건문. 그래서 I'm thinking of. 자, 현재 진행형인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나 뭐뭐에 대해서 생각 중이다라는 이 말이죠. 그렇지? 그래서 내가 뭐에 대해 생각 중이라는 거예요? Reading some books. 책을 좀 읽는 것에 대해서 생각 중이라는 거예요. 그죠? 뭐뭐에 대해 생각 중이야. 자, of라고 하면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나와 있다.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계획을 물어볼 때 밑줄 다 그어. Do you have any plans? What are your plans? What are you planning? 혹은 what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뒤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겠죠? And then I'm thinking of 동명사. 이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동명사, 동명사가 나와야 되겠고 I'm planning, I'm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I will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계획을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I am thinking of going to movies 또는 I am planning to go to swimming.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는 going, 여기는 go가 나오는 거예요. 자, 빈칸에 보면 What are your plans this week? 이번 주에 네 계획이 뭐니? 그랬는데 I'm planning to 다 괜찮은데 이거 할 계획이고 읽을 예정이고 이거 생각하고 있는 중이고 ing고 그렇지? 여기 동사원형 제로 다 나와 있는데 나는 네 계획이 궁금해. 뭔 소리야? 자, 2번 이상하죠? 그 다음에 상대방 계획이 묻는 표현이 아닌 것은 Where are you going? 너 어디 가고 있니? 이거 아니죠. 그렇지? 자, 초대하기 보겠습니다. Would you like to go camping with my family? 우리 가족이랑 go camping, 캠핑 가기를 원하니? Would you like는 want to라는 거죠. 그렇지? 원하니? Yes, I love to. 이것도 would love to 그러고 싶다. 이것도 want랑 똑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러고 싶습니다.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could you, can you, will you 다 상대방에게 초대하는 말로 사용할 수가 있을 때 승낙할 때는 okay, of course I love to, sounds good 이렇게 할 수 있겠고 거절할 때는 I'm sorry but I can't, 미안하지만 안 되겠어. I'm afraid I can't, 못할 것 같아서 유감스러워. Maybe next time, 이제 아마 다음 시간에 될 거야. Not this time, 이번에 안 될 것 같아. Thanks, 고마워. 아니, 붙여야 되겠죠. 이렇게 I'm sorry, 미안해. 그 다음에 I have other plans. 난 다른 계획이 있어. 이런 표현으로 다 쓸 수가 있죠. 그래서 Would you like to go to the movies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는 가고 싶어. 그러니까 I have other plans this weekend. 이번 주말엔 다른 계획이 있대. Could you come to my house for dinner tonight? 오늘 저녁에 저녁 식사를 위해서 우리 집에 올래? Okay, I'd love to. 가고 싶어요. To 뒤에는 뭐가 오는 거야? Come to your house가 오는 거겠죠. 그렇죠? I'd like to come to your house. 이런 말이 생략되어 있겠죠. 자, 밑에 보시면 Would you like to go camping with me? 나랑 같이 이번 주말에 갈래? 자, 긍정이면 sure, I'd love to 가 되겠고 부정이면 sounds great 하면 안 되겠죠. 부정이면 I'm sorry, I have another appointment this weekend 이런 식으로 거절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뒤에 오늘 이번 금요일에 우리와 같이 공원 갈래? Will you go to the park with us this Friday? 자, will을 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will 썼는데 are we going to 해도 되고 뭐 그렇죠? 다른 표현으로 물어봐도 상관없는데 여기서는 will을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Kevin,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는 어떤 계획 있니? Well, 글쎄, I'm just thinking of. 자, 그냥 생각 중이야. 구체적인 계획은 아닌 거지. Reading some books. 책 좀 읽을 생각 중이야. Then would you like to go? 그러면 그건 뭐 그렇게 꼭 해야 되는 거 아니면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야 대화가 이어지는 거니까. Would you like to go camping with my family? 우리 가족들이랑 캠핑 가고 싶니? Would you like to는 want to라고 했잖아. 그지? 그래서 캠핑이라고 of course I'd love to. 정말 가고 싶지. I'd love to go camping with your family다. 이 말이죠. 그렇지? My dad said that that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I could bring one of my friends. 자, one of 복수명사 하면 이 복수명사들 중에 한 명이라는 거니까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을 데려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단다. 그래? Thank you for inviting me. 나를 초청해줘서 고마워. 자, for라고 하는 것은 이후의 for입니다. for 뒤에는 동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나를 초청해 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죠. 이 감사함에 대한 표현, my pleasure 또는 don't mention it 또는 뭐 you're welcome 다 되겠죠. 자, I can't wait to you. 자, 이거는 무언가를 아주 기대하다, 많이 고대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look forward to 동명사 이걸로 바꿔 쓸 수가 있는 거예요. I'm looking forward to doing some outdoor activities with you. 너랑 야외 활동을 좀 하고 싶어 하기를 정말 기다렸거든. 그래서 너랑 야외 활동하는 것을 can't wait 기다릴 수가 없다. 정말로 기다려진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런데 can't wait to 뒤엔 동사 원형이고 선생님 방금 말한 look forward to 뒤엔 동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되고 좀 선생님 매우 빨리 말하고 있지만 여러분 어떻게 한다? 중간중간 멈춰서 쓰고 넘어가고 쓰고 넘어가는 거야. 알겠죠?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수업 중에 더 물어봅니다. Right? 맞아. Wait, 기다려봐. But I have to ask my mom first. 먼저 엄마에게 물어봐야 돼. Have to는 뭐뭐 해야 돼라는 must죠. 그렇죠? 물론이지. Can you call me tonight? 오늘 저녁에 전화해 줄 수 있겠니? And let me know. 나에게 알려줘. 내가 알게끔 허락해. 나에게 알려줘. 이 말이지. I will call you later. 나중에 전화할게. 자, 밑에 보면 Nancy야, do you have any plans for Parents' Day? 부모님들의 날에, 그러니까 어버이날에 뭐 계획 있니? I'm thinking of 뭐 생각 중이라는 거지. 자, of 뒤에 있으니까 동명사가 나왔겠지. Having a surprise party. 자, surprise party가 뭐니? 깜짝 파티를 하는 거지. For 누구를 위해서라는 전치사지. 부모님들을 위해서. That sounds great. 정말 멋지구나. I'm thinking of 뭐 생각 중이야. Writing a thank you letter. 감사 편지 쓸 생각 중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네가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계획 있니? 그냥 생각 중이기를 reading books 하고 싶단다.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자, 이거 대신에 뭐 쓸 수 있어요? How about you? 너는 어때? 똑같다 그랬지? So I'm planning to 동사 원형 쓰기로 했잖아. 그렇지? 그래서 나는 원래 planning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니까 가족들이랑 캠핑 갈 계획이야.
미나야, do you have any plans for summer vacation? 여름을 위해서, 여름 휴가를 위하여 어떤 계획 있니? I'm not sure yet. 아직까지. 이건 부정문이랑 함께 쓰이는 아직이라는 부사죠. 그러나 우리 가족은 생각 중이에요. 자, going to 제주, 제주도 가는 거. How about you? 너는 어때? I'm thinking of enjoying. 자, think of 뒤엔 항상 동명사가 나오는 거 주의하시고요. Joining the summer English club camp. 여름 영어 캠프에 합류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니, would you like to? 너 뭐뭐 하고 싶니라는 want to 부정사랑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왔지? 그래서 come over to my house for dinner. 자, come over는 뭐냐면 넘어오다. 그러니까 오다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Just 오다라는 말이에요. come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저녁 먹으러 for dinner. 식사명 앞에 for 뭐뭐를 위해서라는 거지. 저녁 먹으러 올 거니? 오고 싶니? I'm sorry. I have other plans tonight. 오늘 저녁에 다른 계획이 있다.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이제 와 있죠. 다른 계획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른 계획들이란 말이죠. 알겠어. Maybe next time then. 그럼 다음번에 하지 뭐. 자, 그러면이란 말이죠. Then. 그죠? Maybe next time. 아마도 다음번에. 그러면 아마도 다음번에. 어떻게 하자 말이야? 밥을 먹자는 얘기겠지. So, okay. By the way, 어쨌거나 I'm having a pajama party tomorrow. 내일 내가 파자마 파티를 열 계획이야. 이 어쨌거나는 화제 전환을 하는 거다. 그렇죠? 밑에 보면 있어. 그죠? 화제를 바꿀 때 사용하는 말. 그나저나 어쨌거나. 자, 근데 선생님, am having이라고 했으면 이건 분명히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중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왜 tomorrow랑 매칭이 되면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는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와 거의 동반을 하여서 없어도 되지만 미래 부사와 동반을 하여서 현재 진행형의 미래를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파자마 파티 열 계획이에요. Would you like to come? 올 계획이니? Of course I'd love to. 그러고 싶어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Would you like to come to my pajama party? Of course I'd love to. 정말 가고 싶지. I'm thinking of 뭐도 생각하고 있어요. Watching action movie. 그죠? 액션 영화를 볼 생각하고 있어요. Sounds great. 멋지구나. 이 앞에 생략된 것이 it이기 때문에 S 빠뜨리면 안 됩니다. 자, 밑에 보시면 How are you doing in Korea? 한국 생활 어때? 라고 안 물어보는데 너 뭐 하고 있니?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뭐 하고 있니? 너 what이잖아. 헷갈리지 말아라. I'm doing great. 난 매우 잘 지내고 있어요. 난 잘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안 돼. 그죠? 네, 그래서 I'm doing great. 이 doing을 doing으로 받은 뉘앙스지 뭘. 그래서 I'm great랑 똑같습니다. 이 doing 생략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you know what? 너 이거 아니? 너 이거 아니? 이거는 집중시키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너 이거 알아? Here in Korea, 여기 한국에서는 schools begin in spring. 학교들이 begin in spring. 여름, 봄에 시작해요. 계절명 앞에 in 쓰는 거 맞죠? Oh, that's different from us. Be different from 하면 뭐뭐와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랑 다르네. Did you make any new friends? 어떤 뭐 친구들 좀 만났니? any는 의문문, 부정문, 조건문에서 만드는 거니까 쓰는 거니까 이제 의문문에서 사용되었습니다. 만들었지. Yes, I joined the soccer club. 축구 클럽에 가입해서 그리고 made some friends there. 거기서 친구들 좀 만들었단다. 자, 가입했고 만들었다. 과거 시제니까 시제 주의하시고 That's good. 좋구나. How was your new Nowruz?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 본문에서 5월부터 시작하는 이 우즈베키스탄의 명절 신년 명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Navrouz는 어땠니? How was something 하면 이것도 역시 그때는 어땠니? 이게 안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는 어땠니? 뭐뭐는 어땠니? By the way. 어쨌거나 그때는 어땠어? 괜찮았어? 잘 보냈어? 그러니까 I celebrated it with my friend, Korean friends. 내 친구, 한국 친구들이랑 그것을 기념했지. 본문에 보면은 자블론이 이렇게 초대를 하고 뭐 그런 내용이 있어서 나브루즈를 it으로 받았습니다. They loved sumalak. 그들이 sumalak을 되게 맛있어 했었어. 이거는 우리 떡국처럼 먹는 그런 건데. 자, 이제 마지막 보시면 안녕 지훈아. Thank you for inviting me. 나를 초청해줘서 정말 고맙구나. 자, for라는 것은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고 뒤에 동명사가 동반되어야 되겠습니다. 안녕 자블론. Come on in. 들어와. We are having 차례. 우리는 차례를 지내고 있다. Have a party, have 차례. 우리 이게 그런 것을 celebrating 하는 어떤 그 이제 의식을 행할 때 우리는 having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차례 지내고 있는 중이야. We bow to our grandparents, great great grandparents. 우리는 누구에게 절을 해요? 이 허리를 굽혀서 절하다가 bow잖아. 그래서 우리의 증조 부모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의 부모님들, great grandparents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Oh, I see. 알겠어. Try this, Javlon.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건 뭐냐면 송편이야. 그렇죠? 그래서 what is it? 그게 뭔데? 송편이야. 전통적인 한국 떡이지. Traditional Korean food야. Oh, it's delicious. 맛있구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본문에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몇 페이지냐? 124페이지. 자블론은요, 선생님 엄청 빨리 말할 건데 여러분 멈췄다 멈췄다 쓰시고 지나가는 거 아시겠죠? 자블론은요, 14-year-old boy. 자, 이거는 14-year-old는 형용사 단위예요. 그래서 여기 s가 들어가면 안 돼. 여기 s 주의라고 적어놨지? 너희도 적어라. 여기 보면 a boy니까 단수 선행사죠. A boy인데 이 아이를 관계대명사 who가 받아야 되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잖아요. 그렇죠? 뒤에 동사가 있는 것으로 봐서 주격이 맞죠? 자, 그래서 이 who가 어떤 애냐? 이 boy를 받으면서 걔가 누구냐? Was born and grew up in Uzbekistan. 요까지가 who의 절이죠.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자, 그럼 태어나다라는 동사는 be born이라고 해서 태어나다 항상 수동태로 쓴다라고 하는 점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자, 그래서 어쨌건 얘가 a boy라는 단수 선행사니까 이거에 의해서 단수 동사가 결정되었습니다. Was born, were born이 아니고 그렇죠? 자, grow up의 과거형 grew up이니까 시제 주의하셔야 되겠죠. 다 과거의 일이잖아요. His father got a new job in Korea. 한국에서. 자, 나라명 앞에 우리 in 쓰더라고요. 그렇죠? 한국에서 새 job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so his family moved to Seoul 3 months ago. 3개월 전에 그의 가족이 이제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He started to write about Korea on the internet. 그가 인터넷상에다가 한국에 관하여 쓰기를 시작했어요. 자, 시작하다라는 start잖아. 그 뒤에는 to write 와도 되고 writing이 와도 된다. 상관없죠. 쓰기를 시작하다, 쓰기를 시작하다 상관없습니다. 뭐뭐에 관해. 자, let's look at 한번 보자. The writings 쓴 것들을, 그 저작물들을, 그렇죠. 글들을 말이에요. 어디에 있는 글들? 인터넷에 그 블로그 위에 있는 글이지 뭐겠어요. 그래서 자, writings를 보는데 이 writings가 뭐예요? 복수죠. 어쨌건 이게 사물을 선행사예요.
이것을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받으면서 자블론이 posted, 게시한 글들이에요. 게시하다. 근데 게시했다가 되겠죠. 왜냐하면 과거형이니까. On his blog, 그의 블로그 상에. 근데 posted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이 목적어가 that 쓰는데 that 만든 데 들어가 쓰인 거예요. 그래서 없는 거예요. 목적어가 비어 있으면 이게 무슨 격이라고? 목적격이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죠. 주격 뒤에는 뭐가 나와요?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동사가 나오죠. 자, 그래서 Zablon posted라고 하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죠. 목적격 맞습니다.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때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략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별표 하나 다시고. 자, 그의 블로그 위에다가 자블론이 게시한 그런 글들을 한번 살펴보자. 자, 그럼 March 2nd부터 쭉 자블론이 쓴 글이에요. Second는 second에 nd만 가져온 것도 3월 2일이에요. Today was my first day at school. 학교에서 첫날이라는 거죠. School life is a little bit different here in Korea. Here in Korea. 여기 한국에서의 생활은 a little bit different. 약간 달라요. 이 a little이라는 것이 부사가 되어 뒤에는 형용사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렇지? Different 꾸며주고 있습니다. Back in Uzbekistan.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자, 여기, 예전에 여기에서는 이런 뉘앙스로 back을 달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즈베키스탄에서는 school begins at fall. 자, 거기서는 가을 학기 시작하는 거예요. Fall은 autumn 이렇게 바꿨을 수가 있고, 자, 계절명 앞에선 in을 쓰죠. School begins니까 단수 주어의 단수 동사 매칭하셨고, 한국에서는 school starts in spring, 봄에 계절 그 학기가 시작합니다. When students see teachers, 학생들이 선생님을 볼 때요, they bow to them, 그들에게 허리를 굽혀 인사를 합니다. 그죠? 자, 뭐뭐 할 때라고 한 접속사 있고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두 개의 문장이 when 접속사에 의해서 연결될 때, 자, 이 접속사는 뭐뭐 할 때라는 의미를 가지죠. 언제, 뭐, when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Is that strange? 이상하니? 그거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부정 의문문이죠. 부정 의문문 이상하지 않아? 이렇게 말했죠. 자, 그래서 이 that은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거죠. 이 박스 안의 내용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게다가 이 게다가는 besides 이런 걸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Besides, 게다가 students here, 여기 있는 학생들은 don't call, 부르지 않아. Older students, 더 나이 든 학생들을 just by their first names, 그들의 이름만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김순철이면 순철아 이렇게 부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지? 자, 그래서 call A just by name 이러면 A라는 이 사람을 이름으로 부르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단지 이름으로 부르다, 단지 이름으로 부르지 않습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just는 뭐라고요? 단지라는 말이에요. 외우세요. 아시겠죠? 선생님 더 이해시켜 주지는 못합니다. 알겠죠? Call older. 자, older는 더 나이든이라고 하는 비교급이 되겠죠. 자, they think. 뒤에 생략되어 있는 것은 that이에요. It is rude. 그것이 무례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그것이 뭐예요? Calling out the students just by their first name. 그들의 이름 first name은 순철이잖아요. 그것만으로 사람을 부르는 거. 그거 이상하다. 정말 Rude하다. Rude란 말은 impolite. Polite의 반대말이죠. 무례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that은 생략 가능한 겁니다. 가능한 거라 없습니다. 여기에. 자, 여기서 they 누구를 받은 거예요? 그 한국에 있는 학생들을 말하는 거. Student here. 여기 학생들을 말하는 겁니다. I hope that 난 that 이하를 희망해요. I learn Korean culture quickly. 한국 문화를 빨리 배우는 거. 자, 이 quickly라는 빨리라는 것이 ly를 붙여서 이제 부사가 되었으므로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quick 이렇게 부사가 아닌 형태가 나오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March 5th, 5th, 5th는 A 여기 보이시죠? FIFTH 중에 TH를 가져온 거죠. 그래서 5월 5일이에요. After school, 방과 후에 지훈 asked me to play soccer with him and his friends. 지훈이 요청합니다. 나에게 이거 하자고. 이거 오형식에서 ask는 무슨 의미라고요? 요청하다라는 의미죠. 내가 to play soccer, 축구를 하자고 asked 요청했어요. 그죠? 나라는 목적어가 이거 하자고 요청했어요. 오형식이에요. 아시겠죠? 내가 이거 하자고 요청한 거야. 근데 누구랑? 그랑 그의 친구들이랑 같이 play soccer 하자고 요청, 방과 후에 축구와 게임 하자 이렇게 말한 거예요. I often played soccer. 나도 종종 축구를 했어요. 우즈베키스탄. 여기서 우즈베키스탄 축구를 했어요. 이 often이라는 빈도부사의 위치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인데 지금 일반 동사 앞에 와 있죠. 그래서 I joined them. 그들에게 합류를 했고요. 그들이 누구예요? Him and his friend. 그렇죠? 지훈이와 그의 친구들이고 right away 당장 합류를 하게 됩니다. I scored two goals and my team won the game by one goal. 자, 나는 두 골을 득점했어요. 두 골이니까 S 빠뜨리면 안 되겠죠? 득점했다, scored. 그리고 우리 팀이 우승을 했어요. 한 골 차이로 by one goal. 그죠? by는 뭐뭐 차이로라는 말입니다. 지훈 was proud of me. 지훈이는 내가 자랑스러웠어요. 그죠? 왜냐하면 지가 같이 하자고 했으니까. 그래서 be proud of 하면 뭐뭐를 자랑스러운다. 그런데 중요한 건 20번입니다. I was also very proud of myself. 자, was proud of 똑같이 쓰고 있는데 이거는 주어랑 목적어랑 같기 때문에 주어와 목적어가 일치할 경우에는 목적어는 재귀대명사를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me가 아니고 me를 쓰면 안 되겠고 myself를 쓴 거예요. 그래서 매우 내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지훈 asked me to join his soccer club and said, yes, of course. 지훈이가 내로 하여금 지훈이가 요청하기를 내가 그의 soccer club에 join, 합류하기를 요청했고 나는 당연하지 라고 대답했습니다. 말했습니다. 이제 5월 20일 한 14주쯤, 14일쯤 지났나요? Today was Navruz. 오늘은 나브러즈인데 나브러즈는 언제인고 하니 콤마가 보이죠? 이것은 동격의 콤마라서 The New Year Holiday in Uzbekistan. 우즈베키스탄의 신년 명절이라고 하는 의미가 붙어 있죠. 신년 명절인 나브루즈예요. I invited 지훈 and some Korean friends. 저는 지훈이와 몇몇의 한국 친구들을 초청했죠. To my house, 우리 집에. Invite A to B 하면 A를 B에다 초청하다라는 거. 그리고 we celebrated the holiday together. 같이 함께 celebrated 기념했습니다. 그 명절을요. I showed them some pictures of activities in Navruz. 그러니까 나는 보여줬어요. 사형식 동사예요. 그들에게 간접 목적어. Some pictures of activities. 활동들의 몇몇을 언제 하는 활동들이겠어요? 바로 이 나브루즈 때 하는. 근데 여기 on을 왜 적었냐? Day 개념 앞에서는 무조건 우리가 on을 쓰는데 여기 잠깐 보시면 자, 시각 앞에는 at 쓰고요. Day 개념 앞에서는 on을 쓰고요. 그것보다 큰 개념, 그러니까 월이라든지 계절이라든지 연도 앞에는 in을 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브루즈는 holiday니까 on을 쓴 거죠. My mom cooked us sumalak, an Uzbekistan food. Uzbekistani. Tani 하면 우즈베키스탄이고 우즈베키스탄의라는 말이죠. 그래서 엄마는 우리들에게 간접 목적어에게 우즈베키스탄의 음식인 여기 동격 콤마 있죠? 사말락을 요리해 주셨어요. 이렇게 사형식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뭐뭐 해주다라는 말. 자, <clears throat> 그것을 바꾸면 삼형식으로 바꾸면 cooked samalak, 이게 지금 간접 직접 목적어를 목적어로 취하고 간접 목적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빼버리면 삼형식 나오잖아요. 그래서 for us, 우리를 위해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그때 주의할 것은 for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 한번 눈으로 보시고 My friends liked its sweet taste. 그것을 그게 뭐예요? 사말락이죠. 그렇죠? 수말락을 수말락의 그 달콤한 맛을, 수말락 맛이 어떻다고요? 짭고 달고 하지, 짭고 쓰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맛이 달달하는 거죠. 그래서 단 것을 좋아했지만 그러나 엄마가 말씀하시기를 생략되어져 있죠. There is no sugar in it. 그 수말락 안에는 설탕이 없더라. 그게 무설탕이에요. 무설탕. 그래서 there was, there is 구문이니까 단수 동사는 뭘로 왔다? 바로 no sugar라는 단수 주어에 의해서 was가 결정되었다라는 거. The secret is the angel's magic touch. 그 비밀은 뭐냐면 angels 이거 뭐예요? 복수죠. 복수 명사의 소유격은 <coughs> apostrophe s가 아니고 그냥 apostrophe t만 달잖아요. 그래서 천사들의 마법의 터치, 손길입니다. 우리는 엄마의 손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천사들의 손길이라고 하는 거 비슷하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천사들의 마법의 손길이에요. They come down at night. 그들이 밤에 내려온답니다. 그리고 like magic, 마술처럼 it becomes sweet and delicious. 그것이 달고 맛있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they라는 거 누굴 받은 거예요? Angels. 이 복수 명사를 받았기 때문에 복수 대명사를 썼겠죠. 밤에 내려와서 매직처럼. 자, like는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죠. 그 small rock이 달고 맛있어져요. How interesting it is인데 주어 동사는 생략되어져 있는 감탄문입니다. 얼마나 재밌어요. 진짜 재밌죠. 지훈 and other friends 주어죠. 지훈이와 다른 친구들은 told me 나에게 말해줬어요. That 이하를. 자, told 말해주다 사형식 동사, me 간접 목적어, that 이하라는 직접 목적어 절입니다. They would like to invite me on Korean holidays. 이까지죠. 그들은 like to 동사 원형은 want to 동사 원 똑같아요. 그렇죠? 나를 초청하기를 원해요. 언제? 한국의 명절이에요. 명절은 day니까 역시 on 개념 on이죠. I want to know more. 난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자, 이거는 자동사로 보고 이게 부사로 봐서 이렇게 꾸며줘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이게 대명사고 이게 타동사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어쨌건 많이 알기를 원합니다. About Korean holidays. 한국의 명절들에 대해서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교과서 지문 연구랑 그 다음에 문제 해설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